닉네임 알려주세요.
안녕하세요, 공호입니다.
와, 오늘 무섭게 하셨어요?
오늘 귀멸의 칼날 마코모 했어요.
저희 친구 와우 재밌어. <laughs> 아니, 일로 오세요.
찐이에요, 찐.
아니에요. 사장. 와, 역시 재밌지. 와, 너무 친절하다. 와, 와, 너무 친절하다. 와. 그래서 저희는 촬영.
Oh no.
아니에요. 저희 이건 보정 어플이라서 언제든지 나와도 됩니다.
배고파.
<laughs>
동자에게 미안하면 누구한테라도 해서 이만저만 하고 핑계 계산해부터 생겨서 간다고.
와, 와, 둘 다 찐이다.
제 앞에는 신어머님이 이렇게 춤추시고 계십니다. <laughs>
아, 행복해요. 사람이 더 들어와요.
그럼 전 사진 촬영하러.
마코모 오늘 이 자세만 엄청 찍었어요.
<laughs>
배경에 따라 다 다른 법입니다.
맞아요. 사실 오늘은 아무것도 찍은 거 없지만 찍었다고 하고 저희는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촬영하고 있습니다.
촬영하고 있습니다.
젠니츠 나와줘요.
저희의 제일 귀요미.
<laughs>
<laughs> 지금 저희 앞에는
꽃밭 너무 이쁘지 않아요?
이 진짜 이쁜데 이 사진이
담지를 못하네요. 너무 이뻐서.
땅땅땅땅. <laughs>
보여주고 싶다.
오!
됐다. 저기 집 같이 찍었어.
너무 이뻐서 미모를 담지 못해요.
No. 니마 그강 건너지 마세요. <laughs>
신호부님.
찍으셨나요? 2번.
당근이죠.
2번.
가릴 뻔했다. 아, 링크 좀.
예쁘다. 너무 이쁘게 나온다.
약간 여기 좀 더 약간 뭔가 고딕
너무
여기 앉아 있을 거예요.
뭐 하는 거야? 지금 그 장면 찍어도 돼요?
가능해요. 구두만 가능해요.
쌤들! 쌤들 지금 그거 찍어도 돼요?
아, 다 당근. 전 깎아.
우리 떨어지면 망해요.
완전 위험한데요?
떨어지면 다리 아작나요.
Oh no. 계단을 건너오면
이쁘다. 맞는 소린데. 맞는 소리라고요.
아니야, 저거 위에 거 타고 오세요.
아니, 굳이 거기를 꼭 올라가야 돼요?
와, 저 건넜어요.
다른 공간이야. 옆과 다른 공간.
아이고.
이렇게 오시. 아, 제이치님은 되는데 저는 안 돼요.
넘어봐. 계단 신어서 못 건너는 슬픈 사람들.
더워요. 편한 길. 아, <laughs> 편한 길.
와, 이쁘다. 꽃의 요정님 사랑.
미츠리 너무 예쁘며 꽃채호 그냥 미츠리가 하세요.
다음 사람. 저는 티코차를 끝내고, 아니 잠시 촬영을 끝내고.
다리 여기 편한 길. 이렇게 편한 길. 90도로 발 꺾여요.
저기요, <laughs> 저기요, 님들. 아니, 제이씨의 수행, 제이씨의 수행.
진짜 완벽하게 아까도 너무 아파 보여. 옆에 아무것도 없어가지고.
옆에는 촬영 중.
저기요, 저 기분 아파요. 아파 아파. 나 이거 안 해. 벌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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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레. 벌레가 제일 싫어.
오, 진짜 이쁘시게 나온다. 땅땅땅땅땅땅땅땅땅.
아니 건들 아니 아, 벌레 짱 많아.